안녕하세요, 티파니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인데요. 어, 한국에서 화분이 왔거든요. 근데 받아보니까 행복한 꽃그릇에서 온 화분이에요. 원형 깔망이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건 제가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산 화분이거든요. <laughs> 귀엽게 생겼죠? 요렇게 긴 화분입니다. 아이들 어, 여러 개 이렇게 쪼르륵 해주려고 제가 샀거든요. 이런 게 세 개 있습니다. 세 개. 예쁘죠? 이렇게 세 개. 똑같은 디자인인데 무늬만 다른 거예요. 그 다음에 너무 재밌게 생긴 화분. <laughs> 요거는 코끼리인가 봐요. 근데 요거는 시크님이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. 너무 재밌게 생겼죠? 제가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어디를 뜯어야 되는 거죠? 여긴가요? 아, 여기 가운데인가 봐요. 요렇게 생긴 화분이에요. <laughs> 코끼리가 집에 있으면 좋은 거라면서요. 그래서 그런지 시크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거예요. 재밌게 생겼죠? <laughs> 저 이렇게 생긴 화분 처음 봐요. 시크님이 몇 개 주셨냐면 세 개. 지금 여기 한 개, 두 개고 아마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산 화분. <gasps> 와, 이거 진짜 크네요. 전 이렇게 큰 건지 몰랐어요. 아, 완전 큰데요? 와, 진짜 커. 와, 여기다가는 에오니엄 심어줘야 되겠는데요? 와, 예뻐요. 근데 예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산 거, 산 거예요. 이렇게 다 이름을 쓰셨네요. 음, 무늬가 되게 뭐랄까요, 동양화 같은 느낌이었어요. 제가 샀거든요. 이것도 그런 느낌이죠. 얘랑 얘랑 같이.
그 다음에 얘는 지난번 배송받은 거 중에서 하나 약간 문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다시 보내주신 거예요. 장미를 보내주셨네요. 저 요거 없는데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까망이 하나 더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<gasps> 와, 진짜 크네. 와, 이렇게 클 수가. 이거는 힐다님이 주신 선물이에요. <laughs> 기억나요? 요거 두 개. 요거 두 개. 너무 크게 생겼죠? 여기 아, 써있네요. 힐다님이라고. <laughs> 힐다님이 주신 거예요. 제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진짜 커요. 와, 여기다 뭐 심죠? 와, 너무 예쁘다. 어, 진짜 커요. 근데 아, 제가 요즘에 에오니움에 빠진 다음부터 화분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그걸 알고 힐다님이 이렇게, 이렇게 큼직한 애를, 와, 그리고 또 저한테 큰 거 사주신 분, 종소, 종소리님이 사주신 거예요. 종소리님이. 목련같이 생기네. 종소리님. <laughs> 맞아요. 종소리님이랑 써있죠. 종소리님이 사주신 거예요. <laughs> 와, 이것도 진짜 큰데. 와, 똑같은 디자인인데 무늬만 다른 거예요. 종소리님이 사주신 거, 힐다님이 사주신 거. 종소리님이 사주신 거 하나 더 있어요. 여기. 살살. 종소리님이 이렇게 두 개 사주셨습니다. <laughs> 아, 예뻐요. 힐다님이랑 종소리님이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다른, 음, 다른 무늬인 걸 사주셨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완전 큰 거 사주신 분이 계십니다. 이거 띠리리 띠로리 강아지 풀님이 사주신 거예요. <laughs> 강아지 풀림 진짜 커요. 얘 진짜 커요. 와, 제가 산 거는 좀 빼고요.
와, 진짜 큰 거. 와, 이렇게 크다니. 아이고. 와, 진짜 커. 와, 이렇게 클 수가. 와, 이게. 와, 진짜 커요. 와. 와, 커. 와, 진짜 커요. 이거를, 이거를 강아지 풀님이 두 개 사주셨어요. 강아지 풀님. 감사합니다. 여기다가 애들 잘 키워볼게요. 감사합니다. 완전 커요. 완전 커요. 와. 와. 그리고 와, 제가 이날 와, 선물을 진짜 큰 애들을 많이 받았네요. 여기 선물이 또 있습니다. 아니, 이날은 제가 선물을 진짜 많이 받았네요. 이거는 수정님이 저한테 사주신 거예요. 보이시나요? 수정님 선물. 와. 수정님이 이렇게, 야, 진짜 에어니움 심기 딱인데요? 와, 너무 예쁘다. 수정님 잘 쓰겠습니다. 아이고, 진짜 큰 화분들이에요. 와, 진짜 큰 화분들. 그리고 여기 시크님이 사주신 거 하나 더 나, 나왔네요. 여기. 와, 선물 받은 걸로 꽉 찼어요. 아, 요건 제가 산데 요거, 요거 빼고, 어, 요거는 시크님이 사주신 코끼리 세 마리. 그리고 요거는 수정님이 사주신 화분. <gasps> 진짜 커요. 그리고 요거는 강아지 풀님이 사주신 거. 그리고 요거는 종소리님이 사주신 거. 그리고 요거는 힐다님이 사주신 거. 와, 저 완전 선물 부자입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선물이 온 거네요. 제가 화분 산 게 온 게 아니고 선물이 온 거네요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제가, 어, 예쁜 아가들 생기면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저 너무너무 많아요. <laughs> 너무 신나요. 어, 너무 예뻐요. 이 화분 너무 예쁘죠? 어, 너무 예뻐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강아지 풀림 완전 커요. 이거요. 진짜 커요. <laughs> 와, 진짜 커요. 어, 조심조심. 어, 다 너무너무 예뻐요.
종소리님, 힐다님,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제가 열심히 다육이 키워보겠습니다. 이 선물들에 보답하는 의미로다가 더 열심히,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선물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